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4일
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듣는 사람마다
듣는 사람마다 예수님을 믿었어요.
예수님을 믿었어요. 입니다.
입니다.
사도행전 9장 34절에서 35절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9장 34절에서 31절 말씀이죠.
베드로가 이르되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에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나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하늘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다시 한번 읽어요.
다시 한번 읽어요.
그림에 맞게 오늘 말씀을
그밖에 오늘 말씀은 줄을 이어보세요.
줄로 이어보세요.
내가는 하나님은 요거보고
해봐 한번.
인간들 듣군요.
땡. 자, 예수께서 어떻게 하셔? 낫게 하시지 지금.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요거, 그리고 이거는 아니.
근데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하는데. 그리고 곧 일어나니. 오케이?
그럴 줄 알아요.
말씀을 따라해요.
말씀을 따라요.
말씀을 따라해요.
말씀을 따라해요.
베드로가 룻다에 갔을 때
베드로가 의자에 갔을 때 몸이 아파서 8년 동안 누워지는
몸이 아파서 8년 동안 누워지는 애니아를 만났어요.
애니아를 만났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애니아를
베드로는 예수님이 애니아를
낫게 하실 것이니
낫게 하실 것이니
일어나라고 했어요.
일어나라고 했어요.
그 말에
그 말 애니아가
애니아가 정말로 일어났어요.
정말로 일어났어요.
이 일을 본
이 일 본 사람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었어요.
예수님을 믿었어요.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가족, 친척, 가족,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해요.
큐티아이 기도.
기도할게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마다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놀라운 일이 계속 일어나게 해주세요.
온라인이 계속 일어나게 해주세요.
일어나게. 우리 하랑이의 믿음이 마음을 통해 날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